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요, 어, 궁희TV 어, 오십구 세 신축생 소띠예요. 신축생 소띠. 자, 삼재죠. 이천십구 년 그 후반부 운세, 운세를 좀 봐드릴 거예요. 어, 뭐 디테일하고 자세한 거는 개개인마다, 어, 태어난 그게 다 다르잖아요. 태어난 뭐 달, 시, 어? 뭐 날짜 다 틀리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상담을 하시는 게 좋고, 자, 이제 전반적으로, 어, 신축생 쉰아홉 살, 오십구 세 이제 여성분들부터 봐드릴게요. 자, 오십구 세 신축생. 자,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 후반부는, 어, 어찌 보면은 뭐가 일이 될 듯 하면서 막 안 되고 이런 일 있죠. 될 듯 하면서 안 되고, 뭐를 부탁을 했던, 계획을 했던, 매매를 하던, 어? 무슨 뭐 문서를 잡든, 뭐 이렇게, 응? 뭐가 돌아가야 되고 이런 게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돌아가는 듯 하면서 되다가 안 되고, 되다가 안 되고, 가다가 멈추고, 이런 분들이라 그러면 구월, 시월, 십이월 이때 가서 운이 좀 있어요. 음, 여자분들은 운이 좀 있고, 근데 그때 내 욕심을 가지고 그걸로 뭐 이렇게 과도하게 욕심을 부려버리면 그게 조금 깨지고 해가 바뀌어야지 뭐가 해결이 나요. 음, 그리고 또, 어, 어떤 사람이든 간에 올해 후반기에는 너무 믿지 마세요. 어, 그냥 내 주관대로 이렇게 남의 말 듣지 말고 내 주관대로 이렇게 좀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, 또 한편으로는 뭔가 또 잘 되고 있는 분도 마찬가지야. 근데 잘 되고 있는 분도 내 주관을 갖고 가셔야 돼. 음, 여성분들이 좀 그런 게 있고, 또 예를 들면은 뭐 집에 이렇게 뭐 크게 이렇게 뭐 무슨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크게 이렇게 뭐 큰 일은 없어요. 큰 일은 없지만 그래도 뭔가 집안에 조금 이렇게 시끄러운 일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음, 시끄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고, 또 그렇다고 해서 금전으로 이렇게 많이 막힌 운은 아니에요. 후반부가. 음, 막힌 운은 아닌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만 좀 이렇게 잘 하시면은 괜찮고, 건강으로는 관절 뭐 이런 데 있죠. 허리, 음, 혈액순환 뭐 이런 거, 고지혈, 당뇨 이런 거, 이런 거 조금 신경 쓰시고, 또 다른 부분에서는 그래도 금전이 또 나가면은 또 들어오고, 들어오면은 또 들어오고, 이런 식으로 금전은 그래도 크게 풍파는 없어요. 지금까지 조금 상반기가 힘들었다 하시는 분은 그래도 후반부 가서는 조금씩 금전이 조금 보면 이렇게 조금씩은 여유가 생겨요. 음. 그러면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오십구 세 신축생 남성분들. 자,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어, 글쎄, 뭐 여러 가지가 많아요. 여러 가지가. 어, 뭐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나 저거를 저렇게 해야 되나 뭐 고민도 많고 생각도 많고 마음은 급하고. 음. 근데 한 가지를 놓고 이렇게 뭐 결정을 내리실 것 같으면 시월달, 시월달이 조금 운이 좋아요. 음. 시월달이 좀 신축생 남성분들이 시월달이 한 가지를 놓고 결정을 내리실 것 같으면 시월이 조금 좋으시니까 시월달에 가서 조금 이렇게 결정을 하시던 시월에 가서 뭐 성사가 되던, 음, 이렇게 시월달이 조금 좋으시네. 그리고 다른 것도 이렇게 뭐 삼재가 껴있고 아홉수잖아요. 삼재가 껴있고 아홉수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운은 그래도 있는 편이에요. 음, 운은 있는 편이야. 운은 있는 편인데 결국은 올해보다도 내년이 더 낫다는 거. 음, 올해보다. 그래서 올해는 남성분들 오십구 세 이분들은 어, 그냥 일을 막 벌리려고 하지 말고 내가 수습할 거, 해결할 거 있으면 그거부터 차차차차 이렇게 하세요. 음. 왜냐면 일을 벌리고 뭐 하는 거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면 내년이 결과가 더 좋거든. 음. 내년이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음. 또 건강으로도 그래요. 간, 간 쪽으로 좀 신경을 쓰세요. 간으로 신경을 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거는 그렇게 나쁠 건 없지만 좀 외롭고 <laughs> 좀 이렇게 어떤 뭐 이렇게 외롭고 이런 사람이 또 한눈도 팔게 되잖아요. 음. 한눈도 파는데 올해 만나고 새로 만나고 새로 또 이렇게 알게 되고 이런 분이 크게 나한테 이렇게 뭐 영향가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. 음, 영향가 있는 사람은 아니라서 이런 분들은 서로 이렇게 사주나 궁합을 한번 봐보세요. 음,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왜 돌다리도 이렇게 두들겨 보고 간다고, 어? 좀 그런 저기가 있으면 그렇게 좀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뭐 이 정도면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, 어, 후반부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오십구 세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시네. 음. 궁금하신 거는요, 전화로 문의 주시던지 이렇게 하시면 될 거고. 자, 오늘 이제 소띠, 소띠 오십구 세 이렇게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범띠, 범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